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어, 이 말씀은 어, 요셉이 어, 자기의 꿈을 얘기를 했는데 그 꿈의 말을 얘기를 어, 야곱은 어, 흘러들어 듣지 않고 그 말을 간직해 어, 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직해 두었던 그 말대로 어, 나중에는 성취가 되었죠. 어, 우리는 분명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그 목표가 뭐냐? 저 세상 사람들처럼 어, 길을 찾고 꾀를 쓰고 어, 또 자리를 찾는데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오직의 증인되는, 그리고 나의 이 전문성을 통해서 유일성을 남도록 하게 하시는, 나의 현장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재창조해 가시는, 어, 정말 서밋들을 살리는 영적인 서밋으로, 이, 세, 이 세상에 서밋은 정말 많잖아요. 자기가 씨이오다, 이렇게 자기가 성공자다 라는 사람 많지만 정말 영적인 서밋으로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는 파수꾼으로, 영적인 의사로, 그리스도의 영적 대사로, 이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살아가는 분별이 되기도 합니다. 음, 여러분, 목표가 없다, 방향이 없다, 그럼 제대로 분별이 되지 않죠. 그런데 바울은 어, 이것에 대한 분별을 늘 갖고자 나의 복음을 다 갖고 있었습니다. 나만의 딱 복음을 어, 딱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야 가더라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야 뭐뭐 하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는 카더라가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을 죄와 사망과 이 법에서 해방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 이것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안 하더라도 못하더라도 우리의 방향을 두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언제 탁 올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 이것이 안 하더라도 못하더라도 우리의 방향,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전도의 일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에 있어서 나를 죄와 저주와 사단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알지 못해서 분별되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전한다. 여기에서는 우리는 분명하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분별이 되는 시대일까요? 저는 분별이 안 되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저 청년들이나 정말 나이가 많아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 분별이 되면 되는데 분별이 안 되는 시대가 왔다니까요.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요즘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진짜가 없다는 거예요. 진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게 없는 시대. 이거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도 맞지가 않고요. 저기 말하는 건 맞지 않아. 이런 시대가 살고, 살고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그것도 맞지만 조금 말도 맞는 거야. 복음? 복음도 맞지만 복음 아닌 그것도 맞는 거야. 정말 여러분 이 시대에 살고 있다니까요. 진리라는 것 자체가 없는 시대. 복음이라는 것이 복음이라고 말할 수 없는 시대. 이것을 여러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세상이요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 분별도 안 되는데 즐거운 것, 기쁜 것, 마음에 원하는 것, 눈에 보기 좋은 것 다 따라간다고 합니다. 세상은 먹고 살기 급급하며 많이 벌고 많이 소비하는 것이 성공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더 재미있고 더 자극적인 것, 더 돋보이는 것을 찾는데 사람들이요 완전 눈이 뒤집어졌다니까요. 야, 이런데 막 따라갑니다. 이런 거라고 하면은 막 어떻게 해서든지 파고듭니다. 이런 시대에 지금 하지 않으면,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시대를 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믿는 사람들이 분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별되지 않는 시대에 같이 간다니까요. 같이 분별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다른 사람 다 꿰 쓴다고 나도 꿰 쓰고, 다른 사람 다 그 길로 가니까 나도 길 가고, 저 사람 자리에 탁 올라가는 거 보니 부러우니까 나도 저렇게 한다? 아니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이 분별되지 않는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분별되지 않습니다. 지금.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다 분별돼서 다 갖고 있는 거 가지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 사람 들어가지 않습니다. 난 딱 답을 가지고 있는데 그 답이 저 사람에게 답이 안 될 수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나아가야 되느냐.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시대 가운데, 이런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이냐? 개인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얼마나 개인 중심인지 모릅니다. 나만 아니면 되고요. 내, 나에게 손해가 안 되면 되는 것이고, 나에게 유익이 되면 따라가는 것이고요. 이렇게 됐다니까요. 수많은 채널들이 또한 수많은 미디어들이 이렇게 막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현혹이 되어가고 있죠. 그러나 사람들의 내면은 불안하고 우울하고 외로움을 이기지 못하는 시대. 얼마나 사람들이 외로웠으면 여자친구가 떠난다고 해서 아예 살인을 하잖아요. 불안해서 그래요. 외로워서 그렇습니다. 극심한 외로움, 극심한 그 불안, 극실한, 극심한 그 우울한 것이요. 사람들을 딱 잡혀요. 거기에 사단이 딱 개입을 하니까요. 아예 진짜 살인까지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정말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느냐. 여러분, 그 전도서 십이, 십일 장 구 절 십 절에 그 다음 다음 절 전도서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심판하시느냐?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 낙이 없어집니다.
기쁘다, 즐겁다, 행복하다 잠깐이에요. 곤고한 날이. 그리고요, 기쁘지 않습니다. 감격이 되지가 않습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이요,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내 인생을 걸만한 작품을, 걸작품을 남겨야 되는데, 우리 한번 살다 가는 이 인생을 정말 걸작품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에 내가 어, 걸작품을 남겨야 될 텐데, 내가 작품을 남기고 가야 될 텐데, 그렇다고 부담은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이 시대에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은 작품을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남겨나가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속에서 어디서 하나님의 그 목표 속에서 하나님의 걸작품을 남기게 하신다니까요. 어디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속에서 나오는 작품. 그죠? 하나님이 나, 나에게 권능을 주셔서 나와지는 나의 삶. 하나님의 목표 속에서 나와지는 나의 분명한 방향. 이것이 우리에게 걸작품인 줄 믿습니다. 막, 막 대단한 게 그 걸작품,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속에서 나와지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권능을 주심으로 나와지는 것. 하나님의 목표를 내가 붙잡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그 기도의 응답에 따라 주시는 그 방향, 그것이 걸작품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걸작품을 남기는, 그 걸작품이 나와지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왕 앞에 선 요셉은 자신이 꿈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사, 하실 것을 이야기하셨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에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with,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는 것, 임마누엘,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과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는 oneness, 이것이요, 온종일 하나님과 통하게 되는 내 수준과 한계를 뛰어넘는 보좌의 축복이 여러분 현장 가운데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분별이 되지 않는 이 시대, 어른이든 노인이든 청년들이든 분별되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예수를 믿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주로 고백하는 우리가 불신자처럼 살아갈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 분명한 방향, 하나님 분명한 목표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하나님 걸, 큰 걸작품을 남기지 않아도 되는 것인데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 할 수 있는 것이 기도 외에는 다른 유가 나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그 방향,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그 걸작품이 담겨지는 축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이 이 시간 모든 현장 가운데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